조선의 봄은 유난히 느리게 온다 했지요. 그 봄 한양의 작은 서당에선 수상한 풍문이 돌고 있었습니다. 글 공부보다 사랑 편지가 더 빠른 서생이 있다지요. 서생 이름은 현도, 글씨는 엉망이지만 말은 참 곱다 했습니다. 그 서당 맞은편 찻집에선 매일을 기다리는 이가 있었지요. 찻집 아씨 연화, 늘 하늘만 봅니다. 비 오면 비를, 눈 오면 눈을, 그리곤 늘 수군댑니다. 오늘은 혹시 그 사람이 다녀가려나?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봄비가 추적이 내리던 오후, 연화는 문득 문 옆에 내려진 종이를 발견합니다. 차 한 잔, 마음 여전히 열어둘까요? 딱 그 한 줄. 글씨는 엉성하지만 그 마음은 다 읽혔습니다. 하지만 그 종이를 주었을 땐 이미 현도는 먼 지방으로 내려갔지요. 그의 아버지가 병환이라 서둘러 떠났다 했습니다. 연하는 그가 돌아올 날만 기다리며 매일 편지를 썼습니다. 하지만 소식은 늘 늦게 왔습니다. 한 달에 한 번, 아니면 두 달에 한 번. 그렇게 새해가 지나고 봄이 다시 왔습니다. 찻집 문을 닫으며 연하는 중얼거렸습니다. 이제는 그만 기다릴까? 그때 바람에 실려온 종이 한 장이 발끝에 닿았습니다. 차 한 잔, 마음 여전히 열어둘까요? 글씨는 여전히 엉성했습니다. 하지만 그 글씨 옆에는 묵은 편지들이 빼곡히 포개어져 있었습니다. 조선의 봄은 늘 늦지만 그 늦음 덕에 더 깊어진다지요. 그날 밤 찻집엔 따뜻한 차향과 웃음소리만 가득했다고 합니다. 조선의 사랑이란 기다림도 인연의 일부라 하지요.